반갑습니다. 스페이스아이디 출발해 볼게요. 자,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자, 상장을 했는데 시총 보시면 일단 뭐 크게 뭐 의미 없는 시총, 좀 이, 삼천억 하는 시총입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어, 크레딧 코인이 최근에 상장 종목 기준으로 크레딧 코인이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를 보면 아마 스페이스 아이디도 아, 요런 식으로 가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크레딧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크레딧 코인 상장하고 나서 대략적으로 한 이십 일 정도를 바닥권에서, 바닥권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 이십 일 정도 횡보를 하면서 횡보를 하면서 시간을 끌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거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직까지 일단은 오늘 기준으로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영상 찍고 있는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었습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고 나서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 주 정도의 시간을 두자. 이 주 정도의 시간을 두고 보면 결과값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시총 작은 코인들은 바로 쏠 수, 그러니까 당일에, 당일에 바로 쏘는 거 아니면 어느 정도 시간 뜸들인 뒤에 여러분들 탈탈 털고 나서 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이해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매수할 거라면 지금 승부 봐야 돼. 오늘 당장 승부를 보고 오늘 만약에 반등 안 나온다 그러면 바로 정리해야 돼. 바로 정리하고 한 이 주 정도 지켜보다가 다음 순서 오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크게 시원시원하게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할게요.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이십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일 년 플랜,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는, 이 분기는, 삼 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오 퍼센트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아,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넘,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가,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백 퍼센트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천 퍼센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스페이스 아이디가 지금 아, 계속해서 좀 빠지고 있어요. 제가 이 월 일봉으로 좀, 아, 일봉이 아니라 예, 분봉으로 좀 바꿔볼게요. 차트 보기가 어려워서. 자, 이렇게 상장하자마자 줄줄 새고 있습니다. 자, 줄줄 새고 있는데 분명히 브레이크는 한번 멈출 거예요. 이게 상장하자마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찍을 만큼 막 그 정도로 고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도 아니었고, 시총이 그래봐야 여러분 이천억 하는 종목이면 어쨌든 우리가 너무 건너, 거래소 넘어오기 전에도 그렇게 뭐 사이즈가 큰 종목도 아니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냥 말 그대로 세력들이 그냥 쥐고 흔드는 수준밖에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자, 우리가 만약에 당일, 그러니까 단타 기준, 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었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반등이 안 나온다. 보통, 보통 나올 거라고 봐요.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마이너스 사십, 안 되면 마이너스 오십이에요.
자, 이렇게 세 구간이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있고, 여기서 한 오에서 십 퍼센트 혹은 이십 퍼센트씩 반등 나오면 바로 커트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어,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목표가 잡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아직까지 방향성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만약 오늘 당장 승부가 난다라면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구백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느냐 싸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구백 원 돌파하게 되면 요거는 사이즈 크게 갈 수 있어요. 구백 원 돌파하면 목표가를 이제 백 원씩 잡으면 돼요. 천 원, 천백 원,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잡아나가면 되고, 지금 이제 뭐 칠백 원 근처잖아요. 칠백 원 근처에서 만약 밑으로 내려간다라면 이제 그때부터 백 원 다닐 때 바뀔 때마다 또 구간 체크해야 된다. 자, 육백 원, 오백 원, 사백 원. 물론 그까지 확 내려가진 않겠지만 최악의 경우의 수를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매수나 매도 같은 모든 대응은 어, 전부 다 어, 저희 정보방에서 진행하오니 여러분들 혼자 다 털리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 우리 정보방에서 제가 아, 최선의 자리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는 어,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목 매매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습니다. 언제 어디서 사고가 터질지 모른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게 뭐냐면 항상 안전한 매매를 해야 되고 그 중요한 포인트를 당일 매매 위주로 맞추면 충분히 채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손절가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짧게 잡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나 혼자 매매할 때라면 당일 매매하다가 물리면 어떡하지 벌써 걱정부터 돼요. 근데 이제 저랑 함께하는 순간부터는 아, 물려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 대신 수익 나면은 몇십 프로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심리적으로 이기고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회전율 위주로 안정적인 매매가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네요. 자, 근데 또 당일 매매다 보니까 수익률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 당일 매매는 맞지만 실질적으로 종목 선정에 제가 많은 시간을 투자하기 때문에 십에서 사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고 있다는 점. 그리고 파워레저 보시면, 자, 파워레저처럼 강력한 호재가 있는 종목들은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가면서, 어, 몇백 프로 수익을 확실하게 만들어 온다라는 점. 어, 그런 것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게 어딜 봐서 수익률이 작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수익률 훨씬 잘 나오는 겁니다. 그쵸? 자, 또한 여러분들 내가, 아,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 삼 년 해보면서 많이들 느끼셨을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쉬, 쉬운 게 아니다. 근데 그래서 안정적인 매매 대응이 필요하다. 아, 안정적인 매매와 대응이 필요하고, 플러스로 여러분들 포트의 가장 중요한 안정성을 바탕으로 깔고 거기에다가 수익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수익성을 챙길 때 확실한 기회가 왔을 때는 시원하게, 어, 시원하게 잡아드려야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밸런스를 잘 맞춰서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 매매법 어, 빨리 따라오셔야겠죠. 자, 위에 번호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도 백, 몇백 프로 먹을 수 있는 기회 분명히 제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연락 주시고 우리 정보방 오시면 모든 과정 무료로 진행합니다. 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제부터 하나씩 채워 드릴 텐데, 자, 유튜브에서 풀지 못한 우리 스페이스아이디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 잡아드릴 거고요. 쉽게 말해서 제가 드리는 요 자료들만 잘 챙겨보셔도 여러분들은 향후 일 년간 다른 자료 아무것도 안 보셔도 돼요. 그 정도로 디테일한 자료들 싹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빨리 오시는 게 좋겠죠. 플러스로 여러분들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수고스럽지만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약속 지키고 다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빨리 넘어오시고, 자, 이런 종목들 물론 여러분들 초보자분들 입장에서는 난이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구간 잡아드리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먹는 거 어려운 일도 아니라는 거 알려드릴게요.